꼬아 꼬마게이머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배그에서 패드가 좋은 이유와 패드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모든 폰 비율을 십육 대 구로 통일하겠습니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의 비율은 사 대 삼입니다. 이런 사실만 기억해주시고 바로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는 사 대 삼의 비율을 그대로 쓰는 반면 폰은 화면이 줄여서 더 채워지는 게 아닌 위아래를 잘라서 십육 대 구로 맞추는 구조입니다. 이러니까 당연히 패드가 공간적 유리함이 생기고 당연히 견착도 아이패드가 더 유리하게 그대로 바뀔 수밖에 없겠죠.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아이패드의 경우에는 프로 이 세대부터 구십 프레임도 지원이 되고 실제로 패드를 쓰는 지인들은 발열과 프레임 drop이 거의 없다고 말해줬습니다. 화면도 크고 넓어서 손으로 조작하기 편할 뿐만 아니라 화면을 끝까지 내려야 되는 배율 연사 같은 것도 쉽고 부드럽게 가능합니다. 폰 같은 경우에는 자이로를 써야 유리한 상황이 많지만 패드는 아까도 말했듯이 손을 자유로 움직일 수가 있어서 노자이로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이로를 쓰시고 싶은 분들은 보통 무게가 나가서 가벼운 기종이 아니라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진짜 펍지랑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은 들고 나가기 어려워서 폰과 다르게 공공장소에서 사용할 수 없겠네요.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블럭 위로 점프해서 쏘는 샷은 아이패드가 훨씬 유리합니다. 비교 영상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en if I lost all my money, the zero runs deep, honey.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아, 추가로 아이패드는 더 많은 핑거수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